자, 명제 증명. 이 명제 증명에서는 다 필요 없어. 자, 이것만 알면 돼. 귀류법. 귀류법이다. 자, 근데 귀류법을 얘기하기 전에 그 위에 정의, 정리 이런 말이 나오지, 일 번에. 그지? 일 번에 정의, 정리 이런 말 나오죠? 여기서 이것만 알아도 정의. 정의는 뭐냐? 그 옆에다 써. 약속. 정의는 약속이야. 정리는 뭐예요? 이거는 정리, 뭐 성질, 뭐 이런 것들 막 줄줄이 나와. 이거는 약속인데 나머지들은 뭐냐면 정리, 성질 이런 것들은 어떤 명제로부터 유추되어져 내려온 것들, 이런 것들을 성질이라고 하고 정리라기도 하기도 하고 그래. 뭐 이거 구별할 필요는 없어. 그런데 뭐만 구별해야 되냐면 정의만 구별할 줄 알면 돼. 정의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정삼각형이라고 있어. 정삼각형의 정의는 뭐니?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이게 정의잖아. 그지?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그렇게 하기로 약속을 한 거야, 우리가. 어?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뿐만 아니라 세 각의 크기도 같아. 그렇잖아. 그런데 우리가 정삼각형의 정의가 뭐야 그랬을 때 세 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 이렇게 얘기 안 하거든. 그거는 정삼각형의 뭐니? 성질이야. 이해돼? 구별할 수 있겠어? 정의는 뭐다? 우리가 약속한 거다. 자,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가 뭐니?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이렇게 약속한 거야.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이 뭐 있어? 두 밑각의 크기도 같잖아. 그렇다고 우리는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이라고 얘기 안 해. 그건 성질일 뿐이야. 자, 등변 사다리꼴의 정의가 뭐야? 그렇지. 등변 사다리꼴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이 등변 사다리꼴이야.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사다리꼴. 그런데 봐봐. 이름이 뭐야 얘? 등변이지. 그런데 왜 정의는, 정의는 왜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사다리꼴이라 그럴까? 두 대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라고 얘기를 해야지. 이름이 등변인데, 그지? 왜 그러냐면 만약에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 등변 사다리꼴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럴 수도 있잖아.
그럼 평행사변형이잖아, 그치? 그래서 그냥 두 밑각의 크기가 같은 사각형이라고 정의하는 겁니다. 그게 마찬, 마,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정의라는 것은 이유가 없다. 이유가 없어요. 그렇게 하기로 한 거니까. 알겠지? 그것만 알아두면 돼. 정의는 뭐다 그래서? 약속. 이것만 알면 돼요. 다음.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귀류법이에요. 귀류법은, 귀류법은 말로 바꾸면 잘 봐. 결론을 부정하여, 결론을 부정하여 전제의 모순됨을 보이는 것. 결론을 부정하여 전제의 모순됨을 보이는 게 귀류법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아, 예를 듣는 게 아니라, 자, 우리가 대우명제 다시 한번 해보자. P이면 Q이다라는 것의 대우명제가 뭐니? not Q이면 not P이다. 이게 대우명제지? 자, 봐봐. 이게 전제고 결론이지. 결론을 부정해서 전제에 모순되네. 이게 대우잖아. 그러니까 귀류법은 결국 뭐랑 비슷하다? 대우랑 비슷하다. 응? 결, 결론을 부정해서 전제의 모순됨을 보이는 증명 방법. 대우가 뭐가 특징이라 그랬어? 원래 명제의 참과 거짓은 대우 명제의 참과 거짓과 일치한다라는 게 특징이 있다 그랬잖아, 대우가. 지금 수업 안 듣는 사람들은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죠? 아니? 알아? 모르지? 자, 결론을 부정하여 전제의 모순을 보인다. 이해됐지? 자, 이게 귀류법이에요. 자, 그러면 귀류법으로는 어떤 문제가 주로 많이 나오느냐? 루트 이가 무리수임을 증명하라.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책에 있어요. 안 써도 돼. 루트 이가 무리수라는 것을 증명해라. 그럼 우리는 아, 루트 이가 무리수라는 건 당연하잖아. 그지? 이거 당연한데 이걸 왜 증명을 해? 근데 귀류법으로 증명할 거야. 어떻게 할 거냐면 무리수다라는 결론을 부정하는 거지. 그래서 루트 이가 유리수라고 가정하면, 루트 이가 유리수라고 가정하면 루트 이는 m분의 n, 엠엔은 서로소인 정수, 서로소인 정수.
이렇게 뭐 서로소다라는 얘기는 기약분수로 나타냈다는 얘기야. 만약에 루트 이가 유리수라고 가정했으니까 유리수는 이런 분수일 거 아니야. 그럼 분수인 중에서도 그 기약분수로 나타냈다라는 거지. 자, 그렇다면 n은 루트 이의 m이고 양변을 제곱하면 n제곱은 이엠제곱이 되는 거잖아. 따라서 n제곱은 이의 배수다. 여기까지 됐죠? n제곱이 이의 배수면 n도 이의 배수지. 왜? n이 정수인데, 정수인데 제곱을 해서 이의 배수면 n도 당연히 이의 배수일 거 아니야. n이 정수인데. 어? 선생님 n제곱이 이면요. 그러면 n은 루트 이라서 아니잖아. 이게 정수가 아니잖아. 그지? 따라서 n제곱이 이의 배수면 n도 당연히 이의 배수가 된다. 그러므로 n을 내가 뭐라고 한다? 이케이라고 하자. 그 다음에 이걸 여기다 집어넣어. 여기다가. 그러면은 사 케이 제곱은 이 엠 제곱 약분하면은 이로 바뀌지? 아, 역시 m도 이의 배수가 되네. 왜? m제곱이 이의 배수니까. 그러면은 n도 이의 배수고 m도 이의 배수가 된다? 그런데 뭐야? mn은 서로소라는 것에 대한 모순이지. 모순이 생겼네. 따라서 논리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모순이 생겼다. 그럼 뭐가 문제야? 전제가 잘못된 거다. 그래서 루트 이는 유리수가 아니다. 무리수다. 이렇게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게 책에 어디 나오냐면요.
필수예제 십오 번이요.
필수예제 십오 번에 나오죠. 자, 필수예제 십사 번을 볼게요. 자, 에이비가 짝수이면 A 또는 B는 짝수다. 자, 이런 식으로 음? A 곱하기 B가 짝수면 A 또는 B가 짝수이다. 이러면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애매하단 말이야. 왜? 이걸, 이걸 애매하게 만드는 애는 누가 이걸 애매하게 만드냐면 이 또는이라는 애가 들어가 있어서 얘를 애매하게 만들어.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대우로 만들어요. 대우명제. A와 B가 홀수이면 A와 B가 홀수이면 에이비는 홀수이다.
이렇게 대우명제를 만들 수 있지. 나가지 말고 빨리 들어와서 빨리 들어. 어디 나가? 빨리, 빨리 지금 따라와. 나갔다 오면 못 알아들어. 백구십이 페이지. 자, A, A와 B가 모두 홀수면 A 곱하기 B는 홀수다. 이러면 이제 좀 더 머릿속으로 구체화되잖아. 증명을 한번 해볼게. A를 이엠 더하기 일이라고 하고 B를 이엔 더하기 일이라고 할까? 그럼 둘이 곱하면 이렇게 되니까 전개하면은 이런 형태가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홀수지, 그지? 아, A하고 B가 둘 다 홀수니까 둘이 곱해도 홀수가 되는구나. 이렇게 증명이 끝났단 말이지. 이런 식으로 증명하는 과정이야. 자, 백구십사 페이지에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지금 한 건 별로 어려운 거 없고요. 자, 백구십사 페이지에는 두 수 또는 두 식의 대소관계라고 얘기해서, 왜 지금 프린트야?
저 오늘 학교를 안 가서
아, 어디까지 복사해줬어, 선생님이? 몇 페이지까지?
이백삼 페이지.
오, 정확하게 해줬네. 자, 어, 두 수 또는 두 식의 대소관계는 뭐를 의미하냐면요. 자, A와 B의 대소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빼는 방법이 있어. 빼서 영보다 큰지 영인지 영보다 작은지. 그지? 그리고 루트가 있는 경우에는 제곱해서 빼는 경우도 있어. 제곱해서 빼면은 루트가 있는 경우에 제곱해서 빼는 거야, 대소관계. 그 다음에 나누는 것도 있어. 나누는 것도. 나누는 거는 예를 들어서 이의 삼십 승과 삼의 이십 승의 대소를 비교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 둘의 대소를 비교하라고 하면은 빼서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어? 그래서 뭐 한다? 나눈, 나눠봅니다. 이렇게 되지? 그럼 구분의 팔이잖아? 일보다 작지? 누가 커? 얘가 큰 거야, 당연히. 그지? 그래서 지수로 되어져 있는 거의 대소관계를 비교할 때는 나눈다. 백구십사 페이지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는 겁니다. 자, 이걸 왜 하느냐? 백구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절대부등식을 하기 위해서 이걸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절대부등식.
자, 부등식에는 절대부등식과 조건부등식이라는 게 있어요. 조건부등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모든 부등식들을 말해. x 더하기 삼이 뭐 이보다 작다. 뭐 이런 부등식. 이런 걸 조건부등식이라 그래. 왜? 어떤 특정한 조건에서만 부등식이 성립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x가 일이면 성립 안 하지. 근데 x가 마이너스 삼이면 성립하지. 그런 것처럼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조건에서만 성립하는 부등식이라서 조건 부등식이라고 얘기하는데, 절대 부등식은 왜 절대 부등식이라고 얘기하냐면, 나 녹화하면서 이런 얘기 진짜 하기 싫은데 너 칠판 안 볼 거야? 너 말고. 그래.
저요?
그래. 백구십오 페이지. 내가 여기에서 너 이름을 언급하면은 너는 영원히 박제되는 거야, 네 이름이 여기에. 그래서 내가 이름 얘기 안 했어. 응? 자, 절대부등식은 항상 절대적으로 성립되는 부등식이 절대부등식이야. 어? 예를 들어 볼게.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이 영 이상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이거는 절대부등식이다, 그지? 왜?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영 이상이다? x에다 뭘 집어넣어도 항상 성립하잖아. 어? 선생님, 이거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거 아니야? 이 차 함수? 이런 그래프 아니야? 그러면은 이렇게 위로 떠 있는 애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일이 영보다 크다. 어? 선생님, 이것도 절대부등식이에요? 맞아. 응? 어? 그러면 선생님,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애들이 영보다 크다 그러면 무조건 다 절대부등식이에요? 맞아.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십, 이게 영보다 크다? 이것도 절대부등식이야. 그치? 왜냐면 얘는 봐봐. 판별식을 써봐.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영보다 작지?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이 이 차 함수가 위로 떠서 근이 없다는 얘기지? 근이 없으면 어떤 x를 집어넣어도 다 영보다 크잖아. 그러니까 어떤 x를 집어넣어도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잖아. 그치? 아, 절대부등식이라는 것은 완전 제곱식이 절대부등식이 될 것이고 영 이상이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근이 없는 애들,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애들이 영보다 크다라고 했을 때 이것도 절대부등식이 되겠구나. 내 말 이해돼? 여기까지 알아두면 되고, 하나 더 있어.
우리 그 앞에 곱셈 공식 공통수학 일에서 배울 때 엑스 삼승 더하기 와이 삼승 더하기 z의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제트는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x제곱 y제곱 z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xz 이렇게 성립되는 걸 배웠지 예전에. 그 중에서 얘만 끄집어내 보자고. 얘만. 요거 변형할 수 있었을 거야. 그지? 요거 변형 어떻게 했니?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y의 제곱 y 마이너스 z의 제곱 x 마이너스 z의 제곱이다. 이것이 대지 나오지 여기서? 만약에 얘를 갖다가 내가 영 이상이다 해버리면은 항상 성립하잖아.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은 항상 성립하잖아. 영 이상인 거. 따라서 어떤 문제에서 얘가 영 이상이다 그러면 그것도 절대부등식이란 말이야. 이해돼? 이해됐지? <clears throat> 자, 책으로 돌아가서 일 번. 뭐 이 번 해보자. 여러 가지 절대부등식. 일 번의 완전제곱식도 그렇고 이 번의 완전제, 아니 일 번은 완전제곱식이 아니지. 이 번의 완전제곱식, 삼 번 선생님이 좀 전에 얘기했던 거. 다 됐죠? 자, 다음. 산술평균과 기하평균. 이제 여기 중요합니다. 칠판 보세요. 자, 우리는 절대부등식에서 대표적인 거 두 개. 요 두 가지를 배울 거예요. 산술평균과 기하평균, 그 다음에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 요 두 개를 배울 건데, 요거를 지금 이제 우리가 이 영상이 길어지면 업로드가 늦어져. 그래서 일단 여기서 끊고 조금 이따가 다시 할게.